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 아나운서 김희연입니다. 뜨거운 열기를 내리쬐는 시간이 줄어들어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추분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이 시기가 지나면 점차 저녁의 서늘함이 늘어나기에 가을이 찾아왔다는 사실을 실감하게 되는데요. 이 무렵 농촌에서는 논밭에 곡식을 거두고 말리며 다음 한 해를 준비하는 가을거지에 옷소매를 걷곤 합니다. 여름 휴가와 명절을 마친 노동조합 역시 하반기 마무리를 향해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죠. 단체 교섭의 성과가 정확히 지켜지도록 점검하는 한편 조합원과의 소통을 통해 놓친 의견이 없는지 파악하고 있는데요. 추분에 부는 바람을 보고 이듬해 농사의 성패를 점쳤던 선조들처럼 구대 집행부 역시 현장의 분위기와 흐름을 읽으며 올해 남은 사업들을 살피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농사의 끝은 내년을 준비하는 것임을 기억하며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부 조직 강화실은 안현호 지부장과 함께 울산과학대 청소노동자 장기투쟁을 지지하기 위해 현장을 방문했습니다. 현장을 찾은 동지들은 태풍의 피해를 입지 않았는지 살피며 명절에도 이어질 투쟁을 지지하고 응원했습니다. 특히 투쟁 지원금을 전달하며 노동의제가 무시되는 정치 흐름 속에서 현대자동차 지부가 앞장서서 연대해야 함을 밝혔습니다. 이어 16일에는 현대자동차 지부 조직실 동지들과 전교조 및 금속노조 울산지부 동지들이 울산과학대 정문에 모여 연대 선전전을 펼쳤습니다. 오랜 투쟁이 지속되고 있는 만큼 조합원 여러분의 관심과 연대를 부탁드립니다. 지부 노동안전실과 삼진 메디올의 업무 협약식이 있었습니다. 조합원을 위한 특별한 혜택을 제공하는 제휴협약으로 세라믹 침대, 소파, 매트는 40%, 보호대를 비롯한 의료기는 20% 등 전 임직원 및 가족을 대상으로 할인 적용됩니다. 조합원의 건강한 일상을 위한 협약인 만큼 많은 관심과 이용 부탁드립니다.
여성조합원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최용섭 수석부 지부장은 상대적으로 여성조합원의 요구사항이 부족한 것을 인지하고 앞으로 반영에 노력을 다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이어 진행된 질의응답에서는 여성 화장실 및 탈의실 시설 개선과 여성 전용 근무복 마련 등 업무 환경 관련 요청부터 여성 검진기간 연장 및 위탁병원 확충, 임산부 관련 대응책 등 여성조합원들의 필요성이 반영된 안건들이 이어졌고 승진차별과 여성대의원 이슈 등 정책 문제도 논의됐습니다. 지부 여성문화실은 조합원들의 요구사항이 소외되지 않도록 대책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14일 부당해고에 맞서 투쟁 중인 울산대학교 병원 장례식장 조리노동자 농성장에 민주노총 산하 조합원 동지들이 모였습니다. 직장 내 갑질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려 노동조합에 가입한 사실이 단초가 되어 예고 없이 해고당한 조리노동자 동지들. 이들은 6개월째 투쟁을 이어오며 일상의 회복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날의 연대는 소규모 투쟁 사업장의 현황을 함께 고민하는 자리로 울산과학대, 병영요양원, 현대중공업 사내하청의 투쟁 사업장으로 전개되며 9월 24일 민주노총 결의대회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15일 현대자동차 전기차 공장 신설 노사정 체결식이 있었습니다. 전기차 공장 신설은 산업전환과 고용 안정을 위해 조합원 동지들이 끊임없이 목소리를 낸 성과로 이에 앞으로 진행될 공사에 울산시와 회사 그리고 노동조합이 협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울산시는 신속한 공장 건립을 위해 규제 완화와 행정 및 재정적 지원을 적극 모색할 예정이며 회사는 전기차 생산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투자를 약속했습니다. 15일과 16일 이틀에 걸쳐 금속노조 9차 노동안전보건 담당자 회의가 열렸습니다. 먼저 각 지부별 진행한 사업 내용을 보고하고 노동안전과 관련한 각종 안건들을 논의했습니다. 안전한 노동 현장을 방해하는 시행령 계약투쟁, 위험성 평가 및 유해 요인 조사 추진 현황 점검, 중소영세 사업장 노동안전보건사업 워크숍 등 현장의 주요 이슈들을 짚으며 더욱 안전한 노동 현장의 방향을 모색했습니다. 둘째 날에는 무인 운반 시스템 AGV와 원키트 시스템을 도입한 3공장을 중심으로 현장 점검을 진행했습니다. 작업장 내 노동자의 안전은 확보되어 있는지, 생산성 향상만을 위해 노동권이 무시되진 않는지 면밀하게 살펴보며 산업 전환 시대에 노동조합이 염두할 것이 무엇인지 파악했습니다.
16일 산업 변화 속 노동조합의 대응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현대자동차 22년 상반기 경영분석 설명회가 진행됐습니다. 송덕용 회계사는 자동차 시장의 경영 환경과 현대자동차 지배구조의 변화를 살펴보며 2022년 시장 상황 및 실적을 분석했고 수익이 중요한 지표인 만큼 재무의 흐름과 매출의 추이를 짚으며 앞으로 현대자동차 투자 방향을 예상했습니다. 참석한 동지들은 해외 시장별 점유율이 변동하고 친환경차의 주목이 높아지는 시점에 노동자를 지키는 전략이 무엇일지 고민하며 앞으로의 의지를 다졌습니다. 많은 돈을 벌고 싶은 것도 정규직의 목소리를 높인 것도 아니었다. 그저 일상을 되찾고 싶은 마음이었다. 일방적인 집단 해고에 저항하며 6개월째 투쟁 중인 울산대학교 병원 장례식장 조리 노동자의 말입니다. 이처럼 삶의 기본만이라도 붙잡고자 하는 목소리는 곳곳에 가득한데요. 하지만 경제 권력을 쥔 사람들은 숫자의 질서를 내세우며 그 외침을 외면하고 있습니다. 이에 프란치스코 교황은 살인하지 말라는 십계명을 현 시대에 맞게 고쳐 말하면 경제적 살인을 하지 말라가 돼야 할 것이라며 시스템에 배제된 대다수의 현실을 짚습니다. 빈곤과 생존 사이에서 삶의 빛을 잃어가는 이들, 즉 경제적 살인의 희생자의 대부분은 일상을 되찾고 싶었던 노동자들이죠. 이를 미루어 본다면 시대의 질서는 어느 편에 서야 할지 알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구대 집행부는 연대의 마음이 그 시작임을 믿으며 보호받는 일터를 위해 전진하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끝으로 울산대학교 병원 장례식장 해고 노동자 투쟁을 담은 특별기획 티저 영상이 이어집니다. 전체 영상은 노동자 방송과 함께 유튜브 채널 현대차지부 노동자 방송과 지부 홈페이지에 게시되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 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디서 나오셨어요?
죄송하겠습니다. 여기서 하시면 안 됩니다.
찍지 마세요.
아니 저기 찍지 말라 했으니까 그냥 안 하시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저는 이 이야기 찍어야 된다고요.
왜요?
공적인 목적을 위해서.
공적인 목적이 무슨 관리자 의사표시가 중요하지.
공적인 게 더 중요하죠.
관리자는 그러면
사진에 임의로 이렇게 피케팅하는 모습을 찍겠다는 겁니다. 이분들이
아, 왜 남의 건물에 함부로 와서 찍으세요?
그때 그 전에는 이렇게 안 했어요. 정말 사이좋게 지내는데 노동조합 가입하고 난 뒤로부터 아마 이 사람들이 일부러 그런 거 같아요. 그 점심시간 보장 받겠다고 그 노동조합 들어가고 그 보장 받다고 우리 권리 찾았다고 이렇게 해고를 시키는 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죠.
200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4명이 하고 있는데 아무런 통보도 없이 저 표딱지 하나로.
10시에 퇴근할 때도 고생하셨습니다 인사하고 갔거든. 그랬는데 세상에 소지품 한 점도 못 챙기고 그 질로 나왔어요.
사무실에 저 아침 저녁을 저희가 여기에서 해줬어요.
직원식당이 있는데도, 직원식당이 있는데도 우리가 해주는 게 당연한 줄 알았어요.
직원 식당이 있는데도.
뭐 야유연대 가니까 몇 인분을 이거 뭐 김치찌개 뭐 닭백숙.
가입하고 나서는 사라졌나요?
그게 없어졌어요.
일절 없었어요. 그거 하고 나서부터는 그런 게 없어졌어요.
그게 없어졌어요. 그래서 알았지. 그게 갑질이구나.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거는 또 일부만 고용 승계한다. 원서를 내라. 그럼 우리가 선별적으로 하겠다. 이렇게 할 경우에는 안 한다라고 지난번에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네, 그러지.
근데 처음부터 아예 시작을 하지 마라 하고 말리고 싶다는 거죠.
네, 말릴 것 같아요. 니 3년 생각해봤나 하면서 이렇게.
아, 해야 한다.
저희는 인원이 작은 만큼 가족처럼 일했거든요. 이게 직장이라는 것도 있지만 와서 언니들 만나고 동생들 만나고 그게 재밌었어요. 일은 힘들지만 우리 가족들 만나는 것처럼 가족처럼 일했어요. 이제 그래 8명이서 주방에서 일하는 가족 중에 지금 벌써 4명이 떠나고 지금 이제 4명만 남아있는데 그게 제일 안타까워요. 가족처럼 일했던 분들이 좀 더 나이 들어서 더 만나고 정년하고도 만날 수 있고 그럴 텐데 그게 아쉬워요.
우리가 바라는 것은 큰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살았던 그 일상을 되찾고 싶은 것뿐이지 우리가 무슨 큰 돈을 벌고 싶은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살았던 그 일상을 찾고 싶을 뿐, 그것 때문에 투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결!
투쟁!